네, 안녕하세요. 어, 개인 맞춤 유전체 시대의 도래와 헬스케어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clears throat> 어, 가정의학과 전문의고요. 연세의대를 졸업했습니다. 어, 보스턴 터프스에서 영양유전체를 공부했고요. 어, 차의과대학 차움병원을 거쳐서 또 테라젠 이텍스 바이오 연구소를 거쳐서 현재는 이원 다이그노믹스 총괄 의료 책임자로 있습니다. 또 강남 메이저 병원에 근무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속해 있는 이원 다이그노믹스를 잠깐 소개하면은 어, 저희는 게놈 기업입니다. 유전체 중심의 기업이고 유전체 연구소를 바탕으로 해서 어, 액체 생검 그리고 어, U라고 하는 그런 디티씨 기반 또는 어, 데이터 기반의 그런 게놈 센터이고요. 또 최근에는 바이오 시장 연구소, 또 유전체 빅데이터 사업, 의료 장비 시약 사업 등 어, 다각도의 헬스케어 기업이고 또 상장사이기도 합니다. 어, 미래의학이 다가온다라는 주제로 오늘 잠깐 말씀드리는데 어, 미래의학의 특징을 어, 다섯 가지 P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예방의학의 시대가 온다, preventive, 어, prediction, 예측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죠. Personalize, 맞춤, 어, participatory라고 하는 참여라고 하는 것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또 precision, 정밀의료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어, 간단하게 하나씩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방의학의 시대다. 어, 기존의 질병 중심의 또 병원까지 환자가 와서 의사가 주도하는 그런 어, 질병 중심의 의료 시스템에서 어, 점점 이제는 건강한 소비자, 어, 어, 건강하고 아프지 않지만 진료를 찾거나 또는 헬스케어를 찾는 그런 기반의 소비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의 사람들이 여기에 필요하고요. 근데 중심이 어, 기존의 시스템에서는 의사 또는 환자가 중심인데 여기서는 특별히 개인의 건강한 소비자들이 어, 특별히 예방활동, 그중에서 영양과 운동이라고 하는 웰니스를 추구한다는 것이 이제 미래의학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인 예방을 말합니다. Preventive. 어, 날씨를 예측하는 것처럼 어, 우리 질병도 예측할 수 있을까? Predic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사실은 어, 막연한 예방이 아니라 어떤 특정 리스크에 따라서 맞춤형 예방이 필요할 때 이 예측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많은 데이터가 필요한데 그 중에 한 데이터가 유전체입니다. Personalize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제 가치이죠. 어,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침대 사이즈에 맞춰서 사람을 자르거나 늘려죽이는 이런 그리스 신화. 근데 어쩌면은 의료 현장에서 하고 있는 많은 부분들이 어, 소위 말해서 evidence base라는 이름으로 어떤 평균적인 데이터, 평균적인 권고안을 가지고 사실은 환자를 맞추고 있죠. 그러다 보면 환자에 따라서 어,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그 약이 맞지 않고 진단과 치료가 자신한테 맞지 않죠. 누군가에게는 그 약이 독이 되기도 하고 누구는 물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evidence base, 어떤 평균적인 어떤 근거 중심의 또는 대규모 집단의 기준에 해당되는 그런 진료가 아니라 편차에 해당되는 개인의 특성에 맞춰서 치료한다. 마치 옷을 양복을 재단하듯이 tailored medicine이라는 표현을 쓰죠. 어, 약물 유전체가 이제 가장 앞서갔고요. 항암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제는 어, nutrition, 피부 관리, 운동 또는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런 personalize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자, participatory라고 하는 참여, 어려운 단어지만 이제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는 진료 행위를 하는 의사가 어떤 진료 행위 중에 나온 데이터, 의료 데이터를 가지고 일방적으로 환자에게, 그리고 그 데이터는 병원의 이엠알 형태로 저장되어 있는데 점점 어, 병원에서 사용되는 이엠알을 저장할 수 없는 수준의 광범위한 데이터들이 진료에 도움됩니다. 진료뿐만 아니라 헬스케어에 도움되는데, 즉 그 데이터를 생산하는 그 개인, 어, 그것이 lifelog 데이터일 수도 있고 또 유전체 데이터일 수도 있고요. 최근에는 디티씨 형태로 직접 유전체를 생산하기도 하죠. 이러한 데이터가 있어야지만 온전한 진료, 온전한 헬스케어를 할 수 있다 해서 이 participatory, 소비자의 주권, 데이터의 중심이 되는 소비자의 참여, 이것이 굉장히 강조가 되는 것이 최근의 트렌드입니다. Precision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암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어, 실수하지 않고 정확한 진단, 치료를 하겠다는 뜻인데, 더 많은 omics 데이터, 어, 게놈뿐만 아니라 어, 알엔에이 데이터, 후성유전학 데이터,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많은 데이터를 모아서 진단을 정확하고 또 개별적으로 하고 개별적으로 치료한다는 그런 개념, precision medicine이죠. 유전체, 유전체 빅데이터 시대, 어, 빅데이터 시대란 말 많이 하죠. 근데 정말 유전체 데이터만큼 큰 데이터가 없습니다. 어, 한 해를 잠깐 기준 봤을 때 이천십오 년도 사이언스 페이퍼에 이런 재밌는 카툰이 나왔어요. 보시면 일단 펀딩 이천조 한 해, 당시 이천십오 년에도 한 해에 이천조가 펀딩이 돼요. 국가에서 펀딩을 하든 다국적 제약 기업에서 펀딩을 하든 그만한 어, 펀딩을 해서 전 세계의 연구자들이 이백육십억 시간을 커피를 십억 잔 마셔가면서 무려 일 점 오 trillion, 어, billion의 천 배, 일 점 오 trillion, 일 점 오조의 유전체 데이터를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그럴진데 더 많은 데이터들이 어, 지금은 해마다 doubling 되고 있죠. 자, 이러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파이브 피, 그 중에서 오늘 어, Personalize, Prediction, Participatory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질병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종종 우리가 예측이 틀릴 때가 있죠. 그래서 다시는 일기예보를 안 믿는다, 이렇게 막 억울해하기도 하고 화도 내지만 여전히 우리는 핸드폰 통해서 그날 일기예보를 의존합니다. 왜냐? 과학적 근거에 따르면 그것이 더 맞기 때문이죠. 마치 질병을 예측할 수 있을까? 어, 기존에 이런 태풍을 예측하는 것도 어, 여러 가지 실수도 많고 쉽지 않죠. 근데 기존의 질병을 예측하는 방법들이 계속 진화가 되고 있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아유, 나 그런 유전체 데이터 가지고 질병 예측하는 거 믿지 않아 하시는 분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존에는요, 초, 초기에는요, 저도 예전에 병원에서 초창기 서비스 쓸 때는 참, 어, 신기하면서도 좀 실망스러웠어요. 어, 질병이라는 것은 특별히 우리가 다루는 만성질환, 암이라든지 치매, 심혈관 질환 같은 만성질환은 한두 유전자 가지고 설명할 수 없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지와스 연구를 통해서 한두 유전자, 피씨알 방식으로 하든지 이런 소수 유전자 가지고 질병 예측하니까 당연히 서비스의 그 수준이 떨어지죠. 최근에는요, 어, 다수 유전자, 수십 개, 수백 개 유전자를 집어넣어서 polygenic risk score라고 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가지고 질병을 좀 더 고도화시켜요. 그러나 임상의사 입장에서는 유전체만 가지고 질병 예측을 하는 것을 원치 않아요. 저는 최근에 저희 회사의 제품들을 다 이렇게 바꾸고 있는데요. 유전체와 생활 습관을 같이 집어넣자는 거예요. 둘 다 중요한 리스크 팩터를 같이 계산해서 어떤 특정 질병을 예측해야지. 근데 더 나아가서는 이런 알고리즘 베이스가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던 빅데이터 기반의 그리고 방식은 에이아이 방식으로 진화시키는 서비스가 필요하다. 그리고 상당 부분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지와스라고 하는 것은요, Genome-wide Association Study, 연관성 분석이니까 질병이 있는 그룹과 질병이 없는 그룹에 어, 수, 많게는 수만 명, 뭐 수십만 명까지 집어넣어서 질병이 있는 그룹에는 유전체 변이가 다 있고 질병이 없는 그룹에는 유전체 변이가 없는 그 어떤 변이를 아주 소수 마커를 찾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면은 씨디케이엔투에이라고 가장 위에 있는 저 유전자의 한 변이는요, 무려 P값이, 즉 유의 수준이 P값이 십의 마이너스 삼십 승, 그러니까 거의 뭐 결정적인 변이라고 할 수 있죠. 저런 것을 찾는 과정을 지와스라고 합니다. 어, 근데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유전체 한두 데이터, 아무리 통계적으로 의미 있어도 한두 데이터만 가지고 하지 말고, 더군다나 유전체만 가지고 하지 말고 생활 습관을 같이 집어넣자. 이 프린트, 이 리포트는요, 저희 이디지씨가 최근에 이제 한 이월 정도에 아마 공개되는 그런 리포트인데요. 어, 기존의 유전 점수가 당신은 몇 점입니다. 그리고 어, 뒤에 어, 생활습관까지 같이 하면은 당신의 유전적인 위험은, 아, 생활습관적인 위험은 실제 질병은 몇 점 위험입니다. 이렇게 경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습관을 뭐 타고난 유전자는 바꿀 수 없으니까 생활습관이라도 바꾸자, 이런 메시지를 주는 그런 정보들이죠. 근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지와스라고 하는 분석에 한계가 많아요. 정말 재현성을 봤더니 자꾸 맞지가 않는 거예요. 특정 그룹에서는 통계 가지고 나왔지만 어, 다수 집단에 다시 재현하다 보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어, 통계 기법, 어, association study, 어떤 통계 기법에 의해서 하는 그런 알고리즘 말고요. 어, 딥러닝 방법의 지와스, 딥와스라고 해요. 저런 방식으로 했더니 에이유씨 커브를 훨씬 더 높여서 질병 예측 서비스를 높여요. 그래서 어, 소수 똑똑한 마커를 집어넣기보다는 더 많은 마커를 집어넣어서 알고리즘을 다른 방식으로 계산하자는 게 최근 유행이죠. 흔히 말하는 머신 러닝 기법으로 심혈관 질환을 예측하자. 이런 이제 페이퍼들이나 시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어, 빅데이터 기반의 심혈관 질환 예측 모형을 만들자. 어, 우리가 어디, 어, 언제나 그런 에이아이를 만든다, 에이아이를 구축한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코호트라고 하는 그런 집단이 있어야 돼요. 특별히 이 페이퍼는요, 오십만 명의 어, 유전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유케이 바이오뱅크라고 하는 데서 좋은 페이퍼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만 이천이백사십이 명의 심혈관 질환 환자를 sorting한 다음에 어, 나머지 사람들을 약 사십팔만 명을 대조군, 이만 이천 명을 심혈관 질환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알고리즘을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약 백칠십만 개 정도의 유전자 변이를 집어넣었다가 그렇게 많은 변이 필요 없고 똘똘한 마커 이백이 개 정도만 추스린다. 이게 이제 스마트 어, 유전자라고 하죠. 그래서 이백이 개의 유전자 코드를 가지고 어, 알고리즘을 만든 거예요. 그랬더니 처음에 모델이 smoking이나 담배나 또는 당뇨나 또는 혈압이나 기존의 고지혈증 같은 그 위험 요인을 하나씩 하나씩 붙였을 때 C-index라고 하는 설명력이 이제 조금씩 증가되겠죠. 근데 meta-지알에스, 어, genetic risk score를 한꺼번에 집어넣었더니 어, C-index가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근처까지 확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만큼 어, 여러 가지 데이터를 많이 집어넣어서 질병 예측의 정확도를 높이자는 얘기죠. 이런 유케이 바이오뱅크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오십만, 오십만 개 게놈 코호트를 가지고 있, 있고 거기에 질병뿐만 아니라 질병 데이터뿐만 아니라 어, lifelong 데이터도 요즘 많이 모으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이제는 어, 백만 명 코호트를 모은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좀 걱정되는 거는 유전 정보만 모을 게 아니죠. 다양한 생활습관 정보까지 좀 같이 모았다. 모았으면 좋겠다 얘기를 해요. 어, 제가 속해 있는 병원 강남 미즈메디 병원, 지금은 이제 강남 메이저로 바뀌었고 결코 큰 병원이 아니에요. 대치동에 있고 어, 의사수 한 열다섯 명, 어, 하루에 내원하는 환자가 한 사백 명이고 일 년이면 한 이만 명 정도가 검진을 받는 그런 지역병원입니다. 작은 병원이지만 저희가 이원 다이그노믹스 또 천랩 등의 지원을 받아서 어, 작년 올해 어, 사월 달부터 내년까지 약 만 명을 대상으로 유전체 데이터를 모아요. 여기 한현욱 교수님도 보이죠. 그래서 어, 이디지씨는 게놈을, 또 천랩의 천종식 교수님은 어, 마이크로바이옴을, 또 한현욱 교수님은 어, 그 기타 이제 특별히 어, 이에 뭐죠? 검진, 국가검진 데이터를 이렇게 디지털화시키는 그런 기술, 비링크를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모아요. 어, 국가가 주도하는 게 아니고요. 한 개인, 개인 병원과 또 기업이 주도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데이터는 굉장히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활용도 분석을 다 받아놓은 것도 특징입니다. 누구나, 여러분 중에 누구나 국가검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여기서 하시면은 저희가 게놈과 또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것을 무료로 검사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래요. 자, 두 번째 가치가 personalize, 맞춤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게, 즉 나의 많은 정보를 얻어야 되는데 어, 앞으로는 이런 시대가 옵니다. 여러분, 데이터 시장이 확대가 된다는 얘기는 특별히 유전체 분석을 전장 유전체를 분석한다는 것을 whole genome이라고 표현해요. 어, 한때 이것이 Human Genome Project를 시작하는 초기에는요, 십삼 년 걸렸고 뭐 삼조 원이 들었던 그 어마어마한 게 엔지에스가 나오면서 비용과 시간이 막 단축됐죠. 최근에는 비용과 시간이 어, 한 삼, 사 일 정도에, 그리고 비용은 이제 한 칠십만 원 정도면 whole genome을 분석할 수 있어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전 인구의 십억 명 정도, 아마 대한민국은 거의 대부분이 자신의 whole genome을 한 번 정도는 분석을 하는 그런 인구들이 거의 대부분 인구가 생긴다 보시면 돼요. 이, 이 whole genome을 가지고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제가 몇 가지 예시를 드릴게요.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이디지씨의 자회사 중에 마이지놈 박스라고 있습니다. 어, 말 그대로 마이지놈 박스예요. 어, 내 유전 정보, 지금은 microarray 방식으로 약 팔십만 개의 유전 정보를 집어넣는 그런 clouding과 또 whole genome 방식의 약 삼십억 개의 염기 서열을 집어넣는 그런 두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어쨌든 자신의 데이터를 어, 안전하게 클라우드에 한다는 그런 개념이고요. 세계 최초의 clouding뿐만 아니라 이것을 공유한다는 그런 어떤 오픈 플랫폼 개발로 만든 거예요. 어, 업로드 하고요. 자기 데이터를요. 스토리지 하고요. 그다음에 특별히 활용한다는 그런 관점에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어, 마이지놈 박스 이렇게 웹사이트 들어가시면은요, 또는 앱을 깔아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뭐 재밌는 게 되게 많아요. 여기 그림 보면 와인도 있어요. 나한테 맞는 와인. 어, 옆에 있는 그림은 어, 한국 사람들한테는 없지만 서양 사람들한테 많은 겨드랑이 냄새, 뭐 그리고 가운데 유후는 내 조상은 어딘가, 식탐 유전자는 있는가, 비만 유전자는 있는가, 뭐 등등 해서 어, 수백 개 정도의 벌써 어, 스토리가 있는 앱을 만들어 놨어요. 어, 저는 이제 종종 유전자 검사를 환자들한테 많이 하고 또 권유하고 설명도 하는데, 사람들의 관심은 흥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어떤 스토리를 스토리텔링 할지가 중요한 부분인데, 헬스케어 데이터 중에 유전체 데이터만큼 개인의 특성의 스토리를 어, 다루는 데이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점이 바로 강점입니다. 어, 비즈니스 모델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어, 유전체와 타 사업 간의 연결하기 되게 좋아요. 스킨케어 관련된 유전 특성에 따라서 스킨케어 제품들이 붙거나, 어, 아, 중간에 보면은 조상찾기 프로가 뭐냐면은 최근에 에어비앤비가 이제 어, 엄청난 뭐 백, 백억인가요? 아니, 백조인가요? 엄청난 그 아이피오에 성공을 했는데, 에어비앤비 뭐죠? 그냥 그 숙박업, 숙박, 숙박 그런 앱인데, 어, 에어비앤비가 미국에서 아주 데이트 친 게 유전체 검사를 해줬더니, 조상 찾기를 하면서 Ancestry를 했더니 당신의 조상의 삼십 퍼센트는 어디서 왔다, 이런 식으로 어, 자신도 모르는 조상들과 그, 그것과 관련해서 이번 여행은, 이번 홀리데이 때는 이쪽에서 숙박을 만-, 만들었다 이러면서 이천만 명을 다운로드 시켜요. 이 Ancestry 앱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비즈니스가 연결될 수가 있고, 어, 마이지놈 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궁극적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어, 디엔에이 보관을 넘어서, 활용을 넘어서 결국은 디엔에이 자신의 개인 특성을 가진 사람들의 어떤 데이터 플랫폼을 만드는데 그 중에 재밌는 게 디엔에이 톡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피와 맞는 자신의 어떤 성격과 장-, 자신의 어떤 하다못해 술 마실지 모르는 사람들만의 모임이라든지 이런 어떤 또는 같은, 어, 특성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그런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끊임없이 스토리텔링을 하고 어떤 데이터 기반의 꼭 진료라고 하는 또 꼭 질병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런 어떤 흥미 또는 웰니스, 개인 특성, 비즈니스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어요. 어, 저 역시도 제 핸드폰에 마이지놈 박스를 깔아놓고 끊임없이 새로운 상품들이 나오기 때문에 푸시하면서 이런 상품들을 소개하는 역할도 해요. 어, 디티씨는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유전체는 좋은 점 중에 하나가 그 어떤 헬스케어도 갖지 못한 안전한 법적인, 즉 병원 밖에서 어떤 의료 행위를 했는데 다들 애매하잖아요. 근데, 어, 보건복지부 고시로, 어, 이러이러한 검사들은 개인이 직접 할 수 있다고 명시한, 포지티브 방식으로 명시한 거의 대표적인 헬스케어 데이-, 데이터예요. 어, 지금은 이제 오십사 개, 오십오 개 정도고 이번에 연말에 칠십 개, 그리고 저도 이제 그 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데요. 계속 늘릴 거예요. 질병을 제외하고 개인 특성들을 굳이 병원까지 와서 할 필요가 없으니까 바로 이 지점이 이제는 비투씨라고 하는 시장이 생성되고 있고 디지털 헬스케어가 비투씨를 타겟으로 했을 때 서로 만날 수 있는 영역이 있죠. 물론, 어, 비싼 검사를 한 최소 원가 육, 칠만 원 정도, 최소 칠만 원 정도 하는 검사를 직접 긁어서, 어, 비용 내는 데는 허들이 있지만 만약에 열두 개의 회사가 열두 개의 스토리를 담아서, 어, 각각 만 원씩만 내서 자신의 특성을, 즉 데이터 가지신 분들 점점 많아질 테니까 그런 특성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디지털 헬스케어 제품과 연결한다 그러면 되게 쉽고 재밌고 새로운 어떤 가치가 창출될 것 같아요. Participatory 참여. 이제는, 어, 결국은 데이터 중에 데이터인 유전체, 타고난 데이터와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 lifelog 데이터가 합쳐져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테라젠에 있을 때 산기평 과제를 통하여서 유전체 데이터와 라이프 데이터를 붙이는 그런 과제를 수행한 적이 있었고요. 제가 이제 이원 다이그노믹스에서 또 보니까, 어, 유타대학을 통해서 저희가 인하대병원 같이 역시 유전체 데이터와 lifelog 데이터를 이렇게 섞어서, 어, 질병을 예측하거나 또는 더 나아가서 개인의 특성들, 어떤 웰니스 기반의 그런 비즈니스를 또는 거기 비즈니스에 기반이 되는 연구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어, 마이데이터 사업이라는 게 중요하죠. 여기서는 자신의 데이터인데 그중에 유전체 데이터도 있고 질병 데이터도 있고 또 lifelog 데이터, 여러 가지 개인의 에스엔에스 데이터 등등을 하-, 활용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원 다이그노믹스는 이런 아이티 기업들이 굉장히 아이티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 플랫폼에 대한 강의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 보상, 결국은 데이터를 팔았을 때 단순히 어, 자기 데이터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용했을 때 데이, 개인 보상 서비스에 대한 어떤 플랫폼도 가지고 있고요. 또 특별히 저희는 향후 이 년차 이제 벌써 마이지놈박스가 블록체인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데 좀 더 관심을 갖게 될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블록체인의 분산 저장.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우리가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었어요. 그런 비투씨 고객을 병원까지 소개해서, 왜냐면 한, 한 번 디엔에이 분석했을 때 수십만 개의 유전 정보가 생성되니까 그 중에 일부는 질병 정보죠. 그래서 병원과 기업이, 병원과 개인이 경쟁하는 게 아니라 협력 모델을 통하여서 어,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기업을 통해서 만들어지든 개인이 소비를 하든 결국은 합법적으로 질병 서비스를 협력병원 생태계를 만들어서 어, 또가 추가적인 비용 없이 계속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그런 생태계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Health concierge라고 하죠. 제가 어, 한때 병원에서 회사로 나왔던 가장 큰 계기가 이런 많은 데이터를 경험해 보니까 이 데이터를 많이 만들수록 개인들이 바뀐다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많은 데이터들을 통해서 어, 특히 유전체 정보를 통해서 그리고 생활습관과 질병 데이터를 통해서 개인의 음식을 권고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그런 프로그램 만드는 것이 제 평생의 숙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봤더니 경험이 있는 거예요. 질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 특히 유전체와 lifelog 데이터를 통해서 빅데이터 기반의 건강증진을 경험했어요. 자, 유전체 아직은 대부분 낯서실 겁니다. 제가 두 가지 책을 썼고 왼쪽에 있는 메디게이트는 약간 전문가용, 오른쪽에 있는 책은 일반인도 쉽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상상을 자극하는 책 두 가지가 있고요. 또 제가 유튜브, 어, 개인적인 유튜브를 통해서 역시 일반인을 위해서 쉽게 쓴 유튜브, 그리고 전문가를 위해서 굉장히 깊게 들어간 부분이 있으니까 어, 김경철의 미래의학을 티비 하시면 오늘 부족한 부분을 참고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